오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말씀은 아, 짧은 시간이지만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피차 전하고 들을 때 잘 박힌 못처럼 지혜자의 찌르는 채찍처럼 임하여 우리가 찔림받고 가야 할 본향을 소망하는 대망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여호수아 일 장은 눈의 아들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내용인데, 아, 오늘 여호수아 앞이 무엇일까요? 모세오경 중에 신명기죠. 신명기. 신명기는 삼십사 장까지 있는데 삼십사 장이 모세가 아, 세상을 떠나는 소천, 쉬운 말로 모세가 아, 목숨을 다하는 모습이 삼십사 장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모세는 백이십 년 동안 늦게 팔십의 부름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일을 올바로 잘 감당하다가 그가 느보산에 묻히게 될 때 그를 애도하고 애곡하는 게 삼십 일간이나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신명기 삼십사 장의 말씀이고, 이어지는 그 당시 삼십사 장에 이제 모세 후계자로 여호수아가 이제 아, 후임자로 생기는데, 오늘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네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어떻게 인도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여호수아가 담대함이 없고 떨릴 때 하나님 다시 한번 간곡히 반복하는 말씀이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쉬운 말씀으로 구 절까지 다 봉독하고 교독할 수는 없으므로 요약한다면은 네가 밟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
아멘.
헤브론 땅부터 망망대해 대해까지 다 주겠다. 그게 바로 옛날에 영국이 세계를 제패할 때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그랬죠.
아멘.
왜 해가 지지 않습니까? 영국에는 해가 계속 떠 있습니까? 그게 아니죠. 동서에서 전 세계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쪽 나라에 가면 낮이요, 또 이쪽 나라에 가면 낮이고, 낮이고 밤이 없고 해가 지지 않는 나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오 절에 보면 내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고 나옵니다. 오 신실하신 게 가사죠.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아멘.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도자 여호수아에게만 분부하면 그냥 되느냐? 그게 아니고 여호수아 비롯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해야 될 일을 육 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그러면서도 또 강조하는 것이 칠 절, 럭키 세븐 칠 절에는 오직 극히라. 오직 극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아멘.
좌나 우나 송추로 갈까요? 저쪽 수원으로 갈까요? 동두천으로 갈까요? 남쪽 끝이 어딥니까? 경기도. 서울시장이 천만 좀 넘죠. 천백만 안 되나요? 서울 인구가. 경기도 인구는 천백만, 천이백만 되죠. 인천이 약 이백만이 넘죠. 수도권 인구만 반입니다. 인구 오천 몇십만 명이에요. 오천백만 안팎 분이에요. 근데 서울시장보다 바쁜 사람이 경기도지사예요. 그래서 북부도청사가 의정부 금호동 지역에 생기지 않았습니까? 저 평택이야 송환부터 의정부 동두천을 지나 철원까지 포천까지 경기도지사는 바빠요. 옆에 기사 운전을 해주니까 헬기 타기 전에 바쁩니다. 넓은 저 철원동 암사동 끝에 서부터 공항 김포 강서까지 조금 남쪽으로 온수동 궁동까지, 궁동까지 오면 끝이에요. 택시 요금으로 아무리 비싸야 삼, 사만 원이에요. 그러나 저 평택 송환에서 저 철원까지 가면 택시비가 뭐 팔만 원, 십만 원, 십이만 원이 아니라 길이 막히면은 메타 요금으로 해결이 안 되지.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이 넓은 땅을 너에게 주겠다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땅을 주고 정치적 행동력으로 줘도 감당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데 오늘 본문을 통하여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라고 할 때 행한 사람입니다. 떨리고 세상 말고 별로 쫄고 할 때 팔 절 구 절에 마지막에 또 한 번 하나님께서는 율법책을 떠나지 말고 날마다 그를 묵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유대인들이 자기에게 가르쳤던 것처럼 구 절의 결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 절을 한번 크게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니라 하시니라.
여기서 네 가지가 주목된데 마음을 강하게 하고, 아까 칠 절도 나오죠.
아멘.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하고 역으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담대하라.
거꾸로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오늘 결론이 이겁니다. 세상에 코로나 염병, 제가 가끔 말씀드릴 때 말씀드리죠. 사십오 번이라고 나온다. 구약 신약에 전염병 병에 관한 게 구약에는 독종이라는 표현도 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강하게 하고 담대하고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는데 팔 절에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공의와 정의가 하수같이 흐를 때 하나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이룰 줄 믿습니다. 마칩니다. 찬양, 이 본문과 관계된 찬양 하나 곡 부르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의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아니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 뒤로도 송축 반석기도원 영원토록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 돌아보아도 연합방송, 국회방송 기억이도 않아 지혜손주 사랑복음방송 넘기신 것 전혀 없네.
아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아니리라. 민족 버리지도 아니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 뒤로도 예수님 오실 때까지 영원토록 너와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할렐루야!